오늘의 영화, 오늘의 영화 이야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중국 영화, 중국 영화 붉은 수수밭 되겠습니다. 붉은 수수막. 감독은 장이모우, 한국어로 발음하면 장예모. 주연 배우는, 여자 배우는 공리, 공리가 나오는 영화입니다. 여기는 중국이고 장소는 어느 지방이 시골이고 뭐 하는 곳이냐면 어, 술 만드는 이제 술공장이죠. 술공장. 술공장에서 이렇게 사건이 전개가 되는데 술공장 사장이 문둥병 환자예요. 문둥병 환자. 문둥병 환자인데 돈은 많죠. 술공장 사장이니까. 해가지고 각시를 또 구합니다. 각시를 구해가지고 젊은 아가, 아가씨죠. 어린 아가씨 여자 애를 예, 결혼을 해가지고 각시를 데려와야 되죠. 그래가지고 술공장에 일하는 그 근로, 근로자들 보고 가마 태워가지고 내 새색시 데려와라 이래가지고 음, 그 뭐야 아가씨 집에 이제 가마를 끌고 그 들고 와가지고 이제 태워가지고 이제 오죠. 오면서 오는데 막 전부 다 오는 길에 참 수수밭이에요. 수수밭. 술을 뭘로 만든다? 수수로 만든다. 수수. 수수를 추수를 해가지고 이렇게 발효를 시켜가지고 익으면, 익히면 이게 술이 됩니다. 술이 돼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아 그렇기 때문에 전부 수수밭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가마꾼들하고 뭐 풍악쟁이들하고 막 신나게 풍악 불고 가마에 싣고 오는데 이 남자 주인공이 가마꾼이에요. 술공장에 일하는 제일 똑똑한 놈, 체, 체력 좋은 놈, 이 주인공인데 가마꾼 오늘 일하게 되죠. 그래가지고 신부 놀린다고 가마를 위아래로 막 흔들어 제껴요. 그러니까 막 안에 있는 젊은 아가씨가 막, 막 멀미가 나죠. <laughs> 이 가마꾼들은 장난친다고 막 그 가마를 위아래로 흔들어 제끼니까 여자 아가씨가 막 멀미가 나고 막 이래가지고 아 그래가지고 이제 이제 <laughs> 밖을 보니까 약간 빈틈을 보니까 앞에 건장한 남자가 있는 겁니다. 막 우락부락 근육이 막 발달해 있는 젊은 남자를 보게 되죠. 아이고 뭐야 이러면서 이랬는데 가다 보니까 이제 오줌이 마렵지 이래가지고 밖에다 얘기를 합니다. 아이, 뭐, 뭐, 하겠죠. 노크를 하든지 이래가지고 나 화장실 급해 좀 세워줘 이러니까 이제 알았어요 이래가지고 가마를 세웠어요. 가마를 세워가지고 저 뭐 수수밭 옆에 저 구석에 가가지고 소변을 시원하게 보고 나오죠. <laughs> 그러면서 또 남자 주인공 이놈이 또 어떻게 또 뭐, <laughs> 예, 뭐 눈인사를 했는가 뭐 그렇게 됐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저 술 공장에 와가지고 이제 첫날밤을 치르고 근데 문둥병 환자가 첫날밤을 잘 치르는지 모르겠어요. 뭐 아무튼 문둥병 환자였다. 소문에 자자다. 그래가지고 그 결혼 생활 시작되고 이 젊은 아가씨도 이제 술 공장이니까 술 제조하는 건 이제 도와주죠. 이렇게 뭐 근로자들 일하면 밥도 지어줄 끼고 술 제조하는 것도 도와주고 이래가지고 하는데 이 남자 주인공, 이 술 공장에 일하는 노동자 이 사람이 아무튼 간에 뭐 문둥병 환자 남편이 이 여자를 괴롭혔는가 뭐 우회됐는가 해가지고 아, 남자 주인공 공장 근로자 이놈이 사장을 자기가 스스로 담갔는가 뭐 아무튼 간에 담그다 없애버려다 그래가지고 뭐 그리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다음날 근로자들은 뭐 사장이 죽었으니까 다 공장을 떠날라 하죠. 사장 죽었으니까 이제 공장은 망했고 술은 안 팔리고 우리는 어떻게 먹고 사냐. 전부 다 보따리 싸고 이제 각자 이제 고향으로 흩어지려고 이러 하는데 이제, 이제 사모님이 됐죠. 이제 사모님이 돼가지고 딱 문을 넘으면서 공장 여러분들, 저는 이 공장 사모님입니다. 이 공장은 유지할 것이며 술은 계속 제조해가지고 만들어서 계속 시장에 내다 팔 겁니다. 걱정들 마시고 열심히 일들 하시기 바랍니다. 이래가 강단 있게 나오는 거예요. 이 여자 사모님이. 그래가지고 이 공장 근로자들이 이제 마음을 고쳐먹죠. 아, 여자 이 사장이 강단이 있다. 이 여자를 새로운 리더로 생각해가지고 사장으로 생각해가지고 공장을 돌리면 우리가 먹고 살 수 있겠다. 그래가지고 다시 이제 공장을 안 떠나고 다시 술 만들기를 시작합니다. 수수를 재배해가지고 수수를 발효시키고 이래가지고 술을 탁 담굽니다. 이러는데 예, 가마꾸너 같은 그 가장 건장한 남자, 똑똑한 남자 있다고 했죠. 그 남자하고 이렇게 공리, 그 여자 주인공을 들쳐업고 그 사장, 사장 집에 들어갑니다. 그 사람들 지켜보는 데서. 그러니까 이제 공리가 여자 주인공이 별로 반항을 안 합니다. 속으로는 좋은 거죠. 겉으로는 뭐, 뭐, 뭐 반항을 하는 둥 마는 둥 하지만도 속마음은 좋다. <laughs> 그래 열심히 떡을 칩니다. 떡을 치고 백을 치고 이러니까 이제 그 건장한 그 젊은 놈이 이제 사장이 되고 그, 그 공리는 여자 사모님이 되고 이래가지고 잘 지냅니다. 그래가지고 공장도 잘 돌아가요. 술이 잘 팔리는 이유, 양조장 술 만들어다가 요강에다가 막 이 남자 주인공이 오줌을 한 그득 싸는 거예요. <laughs> 아침에 일어나면 아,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오줌을 싸요. 그, 그 술 요강 큰 항, 항아리인데 그래도 매일 오줌 싸니까 뭐 술 맛이 좀 변하겠죠. 그래가지고 그 술을 내다 파니까 어, 술 맛이 더 좋아졌는데 이런 거예요, 마을에. <laughs> 그래가지고 오줌 넣은 술이 이제 더 인기를 끌어가지고 술 공장이 더 잘 돌아간다. 돈을 더 잘 벌어가지고 그 공장 근로자들하고 잘 먹고 잘 산다. 이래 있었는데 이제 계속 지나가다 보니까 이제 여자 주인공이 애도 낳죠. 애를 낳아가지고 아들을 낳았어요. 아들 낳고 이렇게 했는데 어느 날 이게 중일 전쟁 시절의 영화예요. 그러니까 항일 전쟁을 모티브로 삼은 영화입니다. 그래가지고 중일 전쟁이 터져가지고 이제 막 일본군이 전차, 탱크, 일본은 전차 탱크 수준이 엄청 후지죠. 후져, 후져가지고 탱크를 밀고 이제 일본군하고 쳐들어옵니다. 양조장 공장으로 이래가지고 지나갑니다. 뭐 어떤 이유가 있어가지고 이제 마찰이 생기니까 이제 공장 이제 그 새로운 사장하고 이제 사모님이 이제 판단을 내리죠. 아, 어떻게 됐는지 뭐 사건이 있었는데, 아, 아무튼 중간에 잘 모르겠어요. 까먹고 아무튼 사달이 났다. 일본군하고 이 양조장 공장 사장님하고 근로자들하고 사달이 나가지고 이 일본 놈들 죽여야 되겠다 이래가지고 술공장에 남아있는 게 뭡니까? 음, 그 뭐야, 고량주잖아요. 고량주. 막 도수 엄청 높은 고량주. 그래가지고 고량주 단지를 막 각 근로자마다 막 두 개씩 세 개씩 이렇게 막 어깨 짊어지고 이제 막 가는 거예요. 가가지고 고량주 수, 술에다 불어 붙여가지고 도수가 높으니까 알코올 불이 붙여. 그래가지고 탱크에 막 들려듭니다. 막 육, 육탄 자살 폭탄 작전 이래가지고 막 탱크에 뛰어들어가지고 결국 탱크를 뭐, 뭐, 뭐 불에 태워요. 그래 폭파돼가지고 태웠는데 그때 많은 공장 근로자들 죽고 이러면서 그때 이제 아들이 생겼댔잖아요. 아들이 이제, 이제 아버지가 그 이렇게 전투하는 걸 보면서 아버지가 이제 탱크 폭파시켰죠. 그래 폭파시켰는데 그 이후로 아버지의 얼굴은 하늘은 모두 온통 저 세상이 빨갛게 보였다. 이렇게 나레이션을 마치면서 영화가 끝납니다. 그러니까 항일투쟁 영화 뭐 이런 영화가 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좀 까먹었네요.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들어가십시오.